안녕하세요. 빈잔 아포지의 유튜브 채널 빈티지 메모리입니다. 오늘 영상은 오래된 빈티지 시계 날짜 맞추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동영상 속 음성만 들으시거나 글자 설명만 읽으시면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으니 두 가지를 같이 활용해보세요. 오래된 빈티지 시계 같은 경우, 특히 빈티지 오메가 시계 중에 일반적으로 많이들 알고 계시는 크라운을 1단이나 2단 뽑아 돌려 맞추는 방법으로 날짜가 바로 맞춰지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빈티지 오메가 레이디매틱 시계도 그 중에 하나인데요. 조금 특수한 경우긴 하지만 일반적인 방법으로 날짜 변경이 되지 않는 경우 해당 방법으로 날짜 변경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먼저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시로 보여드릴 시계는 빈티지 에르메스 프로필 모델입니다. 많은 시계들이 이 프로필 모델처럼 크라운을 1단이나 2단 뽑아 돌리면 날짜가 변경됩니다. 그런데 오늘 보여드릴 빈티지 오메가 레이디매틱 시계의 경우 크라운을 뽑아 돌려도 날짜가 바로 변경되지 않습니다. 오래된 빈티지 시계 중에 날짜 변경이 일반적인 방법으로 바로 안 되는 경우, 지금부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하루는 24시간이죠. 그래서 크라운을 뽑아 24시간을 돌려주셔야 하는데 시계는 하루 12시간씩을 나타내주니까 두 바퀴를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바퀴씩 감으면 계속 날짜 변경이 가능하긴 하지만 손이 조금 아프겠죠? 그래서 그것보다 간단히 날짜 변경하는 방법. 일단 24시간을 감아서 날짜가 변경되는 걸 확인하신 뒤 크라운을 시간 변경하는 방법처럼 아래 방향 말고 반대로 위로 감아서 8시까지 가주세요. 8시에서 9시까지 고르시면 되는데 저는 임의로 8시로 맞추었습니다. 8시까지 가주신 뒤 크라운을 원래 시간 변경하듯이 아래 방향으로 12시까지 가주세요. 날짜 변경되는 거 확인 가능하시죠? 원하시는 날짜까지 동일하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원하는 날짜로 변경하셨으면 현재 시간을 맞춰주셔야 하는데요. 여기서부터 설명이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시계의 시간은 하루 24시간 중에 12시간만을 보여주죠. 그래서 4시로 예를 든다면 오전 시간인지 오후 시간인지를 정확히 맞춰주셔야 정확한 시간, 정확한 날짜의 날짜가 변경됩니다.
4시를 예로 들어볼게요. 4시는 오전 4시와 오후 4시가 있습니다. 현재 막 날짜가 변경된 상태가 오전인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오후 4시라면 크라운을 12시간 감아 오후 4시로 변경을 해주셔야 해요. 주의하실 점은 두 바퀴를 돌리시면 24시간, 하루가 지나기 때문에 처음에 알려드렸던 것처럼 날짜가 또 다음 날로 변경돼 버립니다. 원하는 날짜까지 날짜를 맞추셨으면 크라운을 닫고 위로 winding 해주세요. 어려운 듯 하지만 한번 알아두면 활용하기 쉬운 오래된 빈티지 시계 날짜 맞추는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